네, 안녕하세요. 본캐와 부캐로 퍼스널 브랜딩 디자인하기 공유복지 플랫폼 지식공유 활동가 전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 사회복지사 1호 전안나입니다. 요즘 연예인들 사이에 본캐와 부캐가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일반인인데도 본캐와 부캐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본캐는 19년차 사회복지사 전안나이고요. 저의 부캐는 1000권 독서법, 태어나서 죄송합니다, 쉽게 배워 바로 쓰는 사회복지 글쓰기 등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제가 본캐 사회복지사, 부캐 작가로 활동을 하게 된 계기는 흔히 번아웃이라고 하는 소진 때문이었는데요. 우리가 한 분야에서 보통 10년을 일을 하면 전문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10년이 되던 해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한 직장에서 한 번도 쉬지 않고 10년을 일을 했으니까 이제 전문가가 되었겠지라고 돌아본 제 모습 속에 전문가는 없었습니다. 단지 소진이 온 직장인 워킹맘의 모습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굉장히 심한 번아웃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소진을 이겨내고 다시 새롭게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찾은 방법으로 저는 독서를 시작을 했습니다. 2013년부터 현재까지 저는 하루 한 권 책 읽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독서를 하면서 어느 책에서 이런 문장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는 소진이 오지 않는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제가 10년을 일을 했다고 저절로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전문가가 되었으면 소진이 오지 않았을 거라는 그 말이 같은 말 같으면서도 서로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일을 다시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전문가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공부를 한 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여러분, 제가 찾은 퍼스널 브랜딩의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한 가지는 강의를 하는 것, 한 가지는 책을 쓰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2016년부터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2017년부터 책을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퍼스널 브랜딩은 사람을 브랜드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똑같은 커피숍이지만 스타벅스라든가 투썸이라든가 각각의 그 브랜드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서로 다릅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사람 누구에게나 각자 떠오르는 이미지 혹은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저 사람은 참 성실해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고지식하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뺀질댄다, 이런 이미지를 가집니다. 또 직업적인 특성으로는 저 사람은 문서 작성을 참 잘한다, 저 사람은 촬영을 참 잘한다, 저 사람은 상담을 참 잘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미지를 상대방이 마음대로 생각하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전문가의 모습으로 상대방의 머릿속에 각인시켜주는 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예를 들면 독서법 전문가 전안나, 글쓰기 전문가 전안나, 베스트셀러 작가사회복지사 1호 전안나, 이런 식으로 내가 되고 싶은 전문가의 모습을 상대방의 머릿속에 인식시켜주는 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제가 본캐, 부캐라는 말씀을 드리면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본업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딴짓을 한다라는 느낌, 혹은 돈을 벌려고 투잡을 한다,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일을 잘 하는 것도 어려운데 본캐와 부캐 두 가지를 모두 다 잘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직장인이라고 할 때는 직업인의 한 가지 종류를 말을 합니다. 직장인 중에는 프로가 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탁월하게 차별성 있는 성과를 내는 사람을 우리는 프로라고 부릅니다. 프로 중에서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책이나 강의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전문가라고 부릅니다. 전문가 중에서 한 분야에서 이름난 사람을 우리는 퍼스널 브랜딩 하였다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제가 말하는 본캐, 부캐는 본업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직장인 중에서 프로가 있고요. 프로 중에서 전문가가 있습니다. 전문가 중에서 퍼스널 브랜딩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매우 극소수입니다. 혹시 내가 현재 본업에 충실하지 않은데 퍼스널 브랜딩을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현실 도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본캐에서 성공하셔야지, 본캐에서 인정받아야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 직장을 19년을 다녔는데요. 이곳에서 처음에는 신입 직원으로 저에게 주어진 일만 수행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프로로 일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하는 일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빠른 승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저희 기관 내 후배들에게 사내 강사로 제가 알고 있는 전문 지식을 전수를 하게 되었고요.
또 우리 직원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알려주고자 글로 써서 매뉴얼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외부로 알려지게 되면서 외부 강사로 초청을 받게 되었고, 비매품이지만 여러 사회복지단체와 관련된 집필진으로 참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문가로서 글과 강의로 전파를 하고 나서는 제가 전안나라는 이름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먼저 프로가 되고 그 다음에 전문가가 된 다음에 가능한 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퍼스널 브랜딩은 6가지 단계로 우리가 구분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자기인식입니다. 나의 강점과 나의 약점을 객관적으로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 때는 강점에 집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나의 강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나의 약점이 문제되지 않는 곳에 집중하는 것이 여러분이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퍼스널 브랜딩 두 번째 단계는 차이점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남들과 다른 차이점에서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이 최고이거나 최초이거나 차별화되는 지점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이 되고 싶은 분야에 시장성이 있는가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내가 글쓰기 전문가가 되고 싶은데 혹은 성교육 전문가가 되고 싶은데 그 분야에 수요가 없다면 여러분은 퍼스널 브랜딩 하실 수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시장성이 있는가, 고객이 있는가, 수요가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네 번째 단계는 여러분만의 퍼스널 브랜딩 슬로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나의 퍼스널 브랜딩을 문장으로 만들어서 밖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의 퍼스널 브랜딩 문구는 책으로 글로 사람을 돕는 베스트셀러 작가 사회복지사 1호 전안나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슬로건에는 꼭 포함되어야 하는 의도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선의라고 하는 선한 의도입니다. 여러분이 슬로건을 만드실 때 나는 1년에 100억을 버는 부동산 중개인이 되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퍼스널 브랜딩 슬로건이 아니라 여러분 개인의 욕심이 담겨 있는 목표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에 동의할 수 있도록 선한 의도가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중개인으로 하는 경우에는 나는 1년에 100억을 벌겠다가 아니라 나는 한부모 가족에게 혹은 따뜻한 보금자리가 없는 사람들에게 보금자리를 연결해주는 메신저가 되겠다라는 식으로 선한 의도가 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는 퍼스널 브랜딩 도구를 정하시고 확산하는 작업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 도구라고 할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전문성을 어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책을 쓰신다거나 글을 작성하신다거나 SNS로 알리신다거나 강의를 한다거나 모임이나 단체를 만드는 거, 혹은 창업이나 창직을 하는 거, 후원이나 언론 노출을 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선호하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그 퍼스널 브랜딩을 알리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은 문구로 만들었다고 그대로 유지만 하시면 안 됩니다. 전략적으로 확산하고 전문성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퍼스널 브랜딩이 문구로 만들어진 다음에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 인식되기까지에는 3년에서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봅니다. 3년에서 5년 동안 여러분은 퍼스널 브랜딩에 걸맞는 생각과 말과 실력과 외향을 갖추셔야 됩니다. 특히 우리가 실력은 중시하면서 외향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러분, 사람들은 외모, 첫인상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신 퍼스널 브랜딩에 걸맞는 외향을 갖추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1단계부터 6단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자기 인식, 다른 사람에게 없는 나만의 차이점을 찾아보는 거, 특히 강점에 집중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없는 차이점 중에서 남들과 차별화되는 거, 특히 최고이거나 최초이거나 차별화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퍼스널 브랜딩이 시장성이 있는가, 고객이 있는가, 수요가 있는가 점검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을 문구로 만들어서 슬로건으로 겉으로 끄집어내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 확산을 도와줄 도구를 정하시고 만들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퍼스널 브랜딩 확장을 위해서 3년에서 5년간 실력, 말, 행동, 외향까지 전문성을 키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6가지 단계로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퍼스널 브랜딩을 꼭 만들어야 된다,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러한 노력을 투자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저는 월급의 10%를 또 제 시간의 10%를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데에 투자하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몇 년 동안 해마다 1년에 200-300권의 책을 사서 읽습니다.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제일 비싼 강의는 한 달에 400만 원짜리 강의도 있었고요. 또 저는 대학원을 세 번째 다니고 있는데요. 그동안 학비로 쓴 돈만 해도 상당합니다. 또 저는 시간의 10%를 저를 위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퇴근하고 나서 3시간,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그리고 법적으로 주어지는 연차 휴가 등등을 저는 쉬거나 저를 위해서 사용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시간 모두를 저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기 위하여 책을 읽거나 강의를 하거나 교육을 듣거나 자기 개발하는 시간으로 투자하였습니다. 그럼 월급의 10% 그리고 시간의 10%로 시작되었던 투자는 현재 저에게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라는 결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야기는 하나의 예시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나는 그냥 직업인으로만 살겠다라고 하시면 제 이야기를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로 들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꼭 프로가 되고 싶다, 나는 전문가가 되고 싶다, 나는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싶다 라는 욕구가 있으신 분들은 저의 이야기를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꼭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